우리나라 제1무역 수출국인 중국의 문제가 발생을 했죠. 대중국 수출이 감소하는 등 경제 여건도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경제는 극도의 긴장 상태에 놓여 있는 것으로 생각해도 될 것 같은데요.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궁금해하시는 분들, 걱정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 보입니다.
교수님, 중국이 현재 중국판 리먼 사태라고 불릴 정도로 부동산 시장이 큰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 사태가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고 공인중개사들은 어떤 대비를 해야 할까요?
네, 맞아요. 걱정하시는 분들 참 많으시죠. 지금까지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의 활황과 불황, 그 원인을 생각해보면 사실 대처 방법도 어느 정도 감은 잡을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우리나라 경제 상황과 부동산 시장의 변곡점은 늘 대외 변수에서 시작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IMF나 금융위기로 비롯해서 경제 불황이 왔었죠. 더불어 부동산 불황도 시작되었습니다. 더불어 또한 상대적으로 코로나라는 경제 위기가 생기고 전 세계 각국이 유동성 자금을 공급하게 되면서 경기 활황 그리고 부동산 시장의 활황으로 연결되는 그러한 변수도 발생하게 됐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대외 경제 환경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세계 경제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서 단기간에 미국을 중심으로 금리 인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금리 인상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는 것 다들 이해하고 계실 텐데요. 다만 가계부채 문제가 심각한 상황이고 금융권의 브릿지론이나 PF 대출로 인해서 곳곳에 부동산 개발을 진행하는 현장이 멈추어 있는 상황에서 금리 인상을 하는 것이 쉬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우리나라 제1무역 수출국인 중국의 문제가 발생을 했죠. 대중국 수출이 감소하는 등 경제 여건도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경제는 극도의 긴장 상태에 놓여 있는 것으로 생각해도 될 것 같은데요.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궁금해하시는 분들, 걱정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 보입니다. 하지만 일개 개인이 대처할 수 있는 선제적인 방법은 그닥 많지 않은 상황인데요. 제가 개인적으로는 대출을 상환함으로써 금리 인상의 여파에 적극적으로 대비하는 것이 좋은 바람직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같은 맥락으로 우리나라가 중국의 금융시장에 얼마나 영향을 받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알 수 없습니다. 더불어 반사이익을 받을 수도 있고 또는 중국과 더불어서 경제 침체에 빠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우리 공인중개사들은요, 상승시장과 하락시장 모든 상황에 대비하는 것이 필요할 텐데요. 부동산은 살아가면서 반드시 필요한 필수재입니다. 부동산 거래의 본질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면 충분히 그 해답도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 팔아야 하는 시점에 경기가 좋지 않아서 팔 수 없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공인중개사가 팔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드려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공인중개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각 상황에 맞춰서 지금 즉시 당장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실행에 옮기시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